여러분, 만약 단 한 대의 세단으로 미래의 품격과 럭셔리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다면 어떤 차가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단순히 자동차가 아닌 기술과 예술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는 특별한 모델을 소개합니다. 바로 2026년 현대 그랜저 로얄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현대가 가진 모든 디자인 철학과 혁신 기술이 응축된 걸작이라 불릴 만합니다. 단순히 최신형 세단이라고 부르기에는 부족할 정도로 세밀한 디테일과 미래지향적 감각을 담아낸 이 차량은 그랜저라는 이름의 무게를 다시 한번 현대적으로 해석한 결과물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그랜저 로얄은 단순히 크고 웅장한 세단이 아니라 미래를 예견하는 듯한 디자인 언어를 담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브랜드를 대표하는 parametric shield 그릴 디자인이 더욱 진화하여 한눈에 봐도 럭셔리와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중앙에는 현대 로고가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얇고 길게 뻗은 LED 주간주행 등은 마치 하나의 빛의 선으로 차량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조명 디자인은 낮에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밤에는 마치 미래 도시 속을 달리는 콘셉트카 같은 느낌을 줍니다. 측면부를 보면 길게 뻗은 roofline과 유려한 차체 곡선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고려하면서도 예술 작품 같은 조형미를 보여주며 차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후면부는 독창적이면서도 안정감 있는 수평형 리어 램프가 특징인데 얇고 길게 연결된 라이트는 차량의 폭을 더욱 넓게 보이게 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전달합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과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움을 배가시키며 번호판에는 로얄이라는 특별한 아이덴티티가 새겨져 있어 이 차만의 위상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 그랜저 로얄은 단순히 안락한 세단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현대는 이 모델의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해 고효율과 고성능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2.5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조화를 이루며 총 시스템 출력은 270마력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성과 효율성을 자랑하며 고속 주행에서는 강력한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전자식 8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해 부드럽고 직관적인 반응을 제공하며 노면 상황에 따라 지능적으로 동력을 배분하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행 모드에 따라 차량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는데 에코 모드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경제적인 연비를, 스포츠 모드에서는 럭셔리 세단답지 않게 민첩하고 다이내믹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하체에는 최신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흡수하면서도 고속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장거리 여행이나 도심 주행 모두에서 최상의 승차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노면 소음을 철저히 차단하는 차체 구조와 이중 접합 유리는 조용한 실내 공간을 보장합니다. 이 조용함 속에서 느껴지는 강력한 퍼포먼스는 바로 그랜저 로얄만이 줄 수 있는 감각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랜저 로얄의 인테리어는 최고급 라운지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마치 첨단 기술과 장인정신이 만난 공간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유려한 곡선으로 연결됩니다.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면서도 반응 속도가 빠르고 OTA 업데이트를 지원하여 시간이 지나도 항상 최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촉감이 뛰어나며 터치식 컨트롤러를 통해 다양한 기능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제작되어 착좌감이 우수하고 통풍 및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장시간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특히 뒷좌석은 비즈니스 클래스 라운지를 방불케 할 만큼 넓고 쾌적합니다. 독립형 시트와 전동식 조절 기능, 고급스러운 무드 라이팅이 탑승객을 배려하며 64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는 공간의 분위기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우드와 메탈, 가죽이 조화를 이루며 첨단이면서도 따뜻한 감성을 전달합니다. 안전 및 첨단 기능 역시 그랜저 로얄의 강점입니다. 현대는 이 모델의 자율주행 레벨 3에 준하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차선을 유지하며 주변 차량과의 간격을 자동으로 조절해 운전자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긴급 상황에서는 충돌 방지 시스템이 적극적으로 개입하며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운전자의 시야를 넓혀줍니다. 또한 최신 음성인식 인공지능 비서 기능은 단순한 명령 수행을 넘어 운전자의 패턴을 학습하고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지능형 파트너로 발전했습니다. 가격대는 많은 소비자들이 궁금해할 부분인데요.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지만 업계에서는 기본 모델이 약 5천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해 풀옵션 모델은 7천만 원 후반에서 8천만 원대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차량에 적용되는 첨단 기능과 고급 사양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 포지션을 보여줍니다. 특히 BMW 5 시리즈, 벤츠 E클래스와 같은 수입 세단과 비교했을 때 그랜저 로얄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기술과 편의 사양을 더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는 점에서 큰 경쟁력을 가집니다. 정리하자면 현대 그랜저 로얄은 단순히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뿐 아니라 미래의 이동수단을 미리 경험하고 싶은 모든 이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외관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고급스럽고 주행 성능은 안락함과 다이내믹함을 동시에 잡았으며 실내는 첨단 기술과 최고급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마치 럭셔리 라운지 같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진다면 그랜저 로얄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한 이 차량이 바로 현대가 생각하는 미래의 세단, 그리고 우리가 곧 마주할 새로운 기준입니다.